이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의 중심도시 서울. 서울 시민 천만 시대를 바라보는 지금 서울 시민들이 바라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름답고 새로운 서울, 살만한 서울을 만들기 위해 열심히 두 발로 뛰는 이들이 있습니다. 메이드 인 서울시는 바로 이런 분들을 만나보는 아주 특별한 시간인데요. 오늘은 또 어떤 분을 만나게 될지 힌트를 잠깐 드리자면요. 음악을 사랑하고 소외된 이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시는 분이라고 합니다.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복지 소외로 보이지 않는 고통을 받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주민들의 우려와 요구를 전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반갑습니다. 성중기 의원님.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성중기 의원입니다. 네, 네.
네, 간단하게 뭐 인사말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강남 제일 선거구 청담동, 압구정동, 신사동, 논현 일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성중기 의원입니다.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근데 제가 사전에 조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아, 노래를 굉장히 취미로 좀 하시고 음반을 내셨다고요?
예, 취미로 시작한 노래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음반까지 내게 됐습니다. 뭐 완성도는 좀 떨어지지만 그래도 굉장히 자부심을 느낍니다.
네. 어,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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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그러면 저희가 한번 여기서 간단하게 한번 어, 몇 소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갑자기 노래를 하려니까 좀 뭐 당황스럽지만 한 소절만 해보겠습니다.
네네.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예. 내 고향 남쪽 바다 그 파란 물 눈에 보이네. 꿈엔들 잊으리요 그 잔잔한 고향 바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사실 이게 카메라 앞이고 막 조명도 있고 뭐 여러 사람들 있으니까 이게 긴장이 될 수가 있는데 자연스럽게 잘 하셨습니다.
아, <laughs> 예, 좀 덥네요, 스튜디오가. 예, 예. 긴장하고 노래했습니다. 예, 예, 예.
네, 뭐 하여튼 뭐 점수는 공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예, 예.
<laughs> 자, 그리고 저희 프로그램의 제목에는 이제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네, 네.
서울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라는 뜻과 또 하나는 서울을 만드는 사람들의 시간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 프로그램의 공식 오프닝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성중기 의원님의 시간은 몇 시입니까?
저의 시간은 영 시 영 분으로 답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영시 영분.
네네.
네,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어, 의정 철학이 모든 민원은 시작과 끝이 있어요. 알파와 오메가가 분명히 존재한다.
네.
그래서 어떤 민원이든 시작을 했으면 끝을 봐야 된다라는 철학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하루의 시작을 끝나는 시간이 영 시이기도 하지만 새롭게 시작하는 시간도 영 시이기 때문에 저는 영, 시작과 출발이 공존하는 시간 영 시 영 분으로 저의 시간을 잡았습니다.
네. 아, 시작과 끝을.
네네. 네.
그리고 시의원이라는 업무가 사실은 뭐 쉬는 날, 일하는 날이 뭐 특별히 정해져 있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예.
아, 특히 또 재선 의원이시니까 또 일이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 초선 때와 비교해 보면 좀 어떠신가요?
처음에 의원이 됐을 때는 사실은 요령도 모르고 그냥 열심히 하고 성실하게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전체적인 일의 흐름이라든지 또 주무부서에 대한 어떤 그 업무 이해도 이런 게 이제 좀 높아졌기 때문에 훨씬 더 어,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다.
아, 네네. 음, 네네. 네.
예. 근데 뭐 중요한 것은 초선이나 지금이나 많은 민원들이나 또 제가 할 일이 많은 것 자체가 굉장히 어, 축복으로 생각합니다.
네.
강남 주민의 어, 그 대리인으로서 내가 의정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일을 많이 주시면 제가 그 업무 그 이해도도 높아질 뿐더러 항상 그 주민과 같이 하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그게, 그게 큰 보람입니다.
네네. 음.
예, 예. 네.
아주 좋은 답변이었어요.
예.
<laughs> 자, 그럼 요즘에 가장 관심을 갖고 계신 부분이 어떤 부분이신가요?
<laughs>
아무래도 뭐 교통위원회에서 일을 하고 계시다고 제가 들었는데요. 그쪽 부분에 좀 관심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대중교통수단이 우리나라가 많이 발달돼 있지만 지금 어, 교통공사라든지 도시철도와 메트로가 통합하면서 이렇게 물리적인 통합을 하면서 여러 가지 시민들이 겪어야 되는 어떤 불편함을 최소화하고 또 그 통합으로 인한 어떤 경제성도 좀 이렇게 어, 찾아야 되고 하는 그런 게 이제 우리 교통위원회 의원으로서의 숙제이기도 하고, 지금 이제 그 부분을 단계적으로 이제 풀어나가는 어떤 그런 어, 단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자, 바로 지난달 유월은 호국보훈의 달이었습니다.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을 추모하고 그 뜻을 가슴에 새기는 달인데요. 국가와 국민을 위해 공무에 종사하다 불의의 사고를 당한 재해부상 군경과 재해부상 공무원을 위한 조례가 개정됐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시고 이야기 나누시죠.
네, 네.
재해부상 군경과 재해부상 공무원 등 보훈 보호 대상자의 서울시내 공영주차장 이용요금이 오십 퍼센트 감면됩니다.
그동안은 뭐 장애인이라든지 국가유공자에 대한 혜택은 많이 있었습니다만, 그 사실은 그 제 뭐 교육 중이라든지 이런 직무 수행 중에 부상을 당한 이런 재해 군경에 대한 처우가 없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서울시에서 여러 가지 검토 결과 실제 그 세입에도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고 대상자가 한 삼천여 명 되는데, 어, 그래서 이 조례가 발의된 이후에는 실제 부상을 입은 군경들도 실제 수혜를 받을 수 있도록 돼 있어서 큰 보람이기도 합니다.
네. 네. 어.
상위 판정을 받으신 분들의 경우 지하철, 버스, 택시 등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기에 용이하지 않습니다. 이런 분들이 개인 교통수단을 이용하셔가지고 주차장을 이용하실 때 주차장 요금 감면 혜택이 필요했습니다. 현재 추진하고 있는 지갑 없는 주차장 사업이 완료되는 내년 칠월 이후부터는 보다 편리하게 우리 공단에서 운영하고 있는 공영주차장을 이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실제 뭐 혜택을 보는 분은 삼천여 명이지만 이게 뭐 어떤 균형적인 차원에서도 그분들이 처우 개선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발의한 조례입니다.
네. 네. 기존의 재해부상 군경과 재해부상 공무원에 대한 복지나 어, 사회적인 보장 부분은 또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제 부상에 대한 복지 혜택은 없었습니다. 예.
아, 네.
다만 이번에 발의한 그 이제 공영주차장, 이게 이제 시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네.
예.
음, 재해부상 군경 그리고 재해부상 공무원에 대한 사회적인 예우와 복지 보장 면에서 좋은 조례가 개정이 됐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의원님은 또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네네.
우리가 늘 뭐 교통약자라든지 아니면 뭐 사회 소외계층에 대한 여러 가지 정부에서 복지를 많이 배려하고 있는데, 정작 그 이 직무수행 중에 어, 불의의 사고로 뭐 상해를 입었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소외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제가 의정활동하고 있는 동안 꼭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제가 이제 주변을 보니까 우리가 많은 복지를 강조하고 있지만 실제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이런 부분을 찾아서 그분들도 어떤 형평성 맞도록 좀 수혜를 볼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라는 차원에서 발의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네. 음. 그렇죠. 네. 자, 그런데 이런 조례가 생기게 되면 또 한편에서는 아, 이런 부분 때문에 시의 세입이 감소된다라는 어떤 뭐 걱정적인 우려도 나오는데요.
네. 네.
그런 우려의 시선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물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제일 중요한 거는 세입의 감소에 영향을 미치면 아무리 좋은 혜택이라도 결국은 우리가 내는 세금으로 누구한테 혜택을 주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이번 조례는 어, 다행히도 대상자가 삼천이백여 명 정도 되기 때문에 세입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 수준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크게 무리가 안 되는 조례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앞으로 보훈보상 대상자에 대한 인식 변화는 좀 어떻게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우리가 오늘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잘 살 수 있는 게 누군가의 희생, 어, 이 따랐기 때문에 뭐 우리가 뭐 혜택을 보고 있는 부분인데, 서울시 의회에서도 여러 가지 뭐 우리 그 장애 의원님도 계시고 한데 의원들 간에서도 참 특별하게 예우하고 또 대우를 하고 있고, 또 우리 주변에 사실은 어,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사회 인식 변화가 건강한 사람이 어, 오히려 그런 분을 좀 의무적으로 책임을 가지고 돌봐야 되겠다라는 이런 어떤 그 의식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네.
어, 지금 제가 느-, 의정 활동을 하면서 많은 분을 대하면서 느끼는 게 이제 우리 사회는 그런 좋은 방향 쪽으로 많이 흐르고 있다.
네.
이 배려, 특별한 배려를 우리 시민 의식이 많이 배려하는 방향으로 이, 인식이 돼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네, 지금 여러분은 어, 서울시를 더욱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열심히 뛰는 이들을 만나보는 시간, 메이드인 서울시와 함께하고 계시고요. 이 시간 성중기 의원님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제 손에 어, 사진 한 장이 들려 있는데요. 이 사진이 의원님과 관련된 아주 결정적인 사진이라고 합니다.
네,
과연 어떤 사진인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궁금합니다. 아,
어, 아파트 단지 사진인 것 같은데요.
네.
어, 왜 이게 의원님의 결정적인 사진이라고 했을까요?
예, 제 이 사진을 보니까 지금 현대 아파트 사진이군요.
네.
개발 당시에 이 건축 연한이 이십 년 정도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이 아파트가 사십삼 년이 됐습니다.
네, 네. 아,
사십삼 년이 지난 지금에도 아직까지 서울시에서 지구 단위 계획 확정 고시도 안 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 이 문제에 관해서 시정 질문을 두 차례나 했습니다.
네. 네.
근데 매번 부동산 안정 정책 때문에 국토부에서 어, 집값을 안정시킨다고 여러 가지 이제 이 강력한 정책을 쓰는데 서울시에서 재건축하는 게 굉장히 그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실제 우리 시민은 어, 재건축 상정조차 안 되고 있는 시점에서 배관이 노후돼서 막 녹물도 나오고 지금 이런 뭐 주차장이 없는 건 말할 것도 없고요.
네. 음. 네.
굉장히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저 개인적으로는 서-, 이 압구정뿐만 아니라 재건축 대상지가 서울에 여러 군데 있는데 집값 안정과 관계없이 이 안전에 관한 문제고 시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기 때문에 좀 단계적으로 진행을 병행해서 진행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좋습니다.
예.
어, 사실 정부의 부동산 정책하고 맞물려서 현재 재건축이 뭐 정지 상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거의 정지 상태에 있죠. 예, 예.
그러면 어떤 식으로 이 문제가 해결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우선 그 새로운 계획도 중요하지만 노후된 아파트를 재건축하는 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네.
예를 들어서 뭐 과거에 그 주택가에서 전선 합선으로 화재도 생겼고 또 야간에 뭐 긴급 상황이 발생하고 하면 주차 공간이 전혀 없습니다.
네.
들어갈 수도 없고 해서 이 부분은 시민들의 안전하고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부동산 정책, 그러니까 이 시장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재건축 대상지가 희생, 희생양이 돼서는 안 된다.
음.
시민의 안정, 안전과 관련된 문제를 부동산 시장을 잡겠다고 진행을 늦춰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오늘 메이드인 서울시 성중기 의원님과 함께 했습니다. 뭐 이대로 집에 가면 약간 뭐 좀, 아, 좀 찝찝할 것 같은 거 있으면 좀 어떻게 원하시는 게 있으면.
예, 그 우리 여러 민원 중에 정말로 내가 이 의원 되기를 참 잘했다.
음.
예, 어, 그리고 굉장히 보람이 있는 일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걸 좀 소개해도 될까요? 소개, 예.
예, 지금 뭐 벌써 지금 까셨는데요, 장판을. 예.
아, 아, 예, 예.
<laughs> 편안하게 하십시오. 시간 드리겠습니다.
저희 지역에 이제 그 아파트 단지 내에 공원이 있었습니다.
네. 네.
공원을 이천십사 년 제가 의정 활동을 시작할 당시에 이제 그 빗물 펌프장을 만들려고 공원을 이제 없애고 빗물 펌프장을 하려고 공사 중인 상황이었습니다.
음. 네. 네.
주민들이 단지 안에 있는 공원을 왜 없애고 빗물 펌프장을 만드느냐라는 민원 때문에 제가 몇몇 주민들과 공사 중인 현장을 원상 복구시키고 시민들이 원하는 빗물 펌프장도 만들고 그다음에 공원도 복원시키는 이런 쾌거, 그러니까 의정활동을 하면서 굉장히 큰 보람이고요.
음. 음. 네.
또 하나만 더 소개해 드려도 될까요?
아, 그럼 저는 먼저 일어나겠습니다.
예, 예, 아니요, 예, 예.
<laughs> 네, 자.
우리 저희 지역에 삼성중앙역이라는 역이 있습니다.
네.
그 역이 원래 학당골역이라고 이제 지명위원회에서 정해져 있는데, 지명위원회에서는 그 옛날에 그 역사적인 어떤 이런 걸 찾아서 이제 역을 선정하려고 하는데, 삼성역 옆에 따로 생기는 역을 학당골역이라고 어, 짓는 바람에 주민들이 반발이 굉장히 컸습니다.
음. 네, 네. 네. 음.
제가 각 위원들을 찾아다니고 이렇게 하면서 그걸 삼성중앙역으로, 주민이 원하는 삼성중앙역으로 바꾼 그런 어, 굉장히 보람 있는 의정활동이 자부심을 느낍니다.
음. 네.
예.
네. 뭐,
제가 너무 제 자랑을 너무 많이 했나요?
네.
예.
<laughs>
아직 시작도 못했는데 <laughs> 자랑할 게 많습니다. 예.
네. 저희 메이드인 서울시 마지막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성중기 의원님, 당신이 만들어갈 서울시는?
저는 제가 만들고 싶은 서울시는 균형이다.
균형이다.
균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강남북의 균형이 이렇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게 뭐 인서울, 서울 안에 있는 모든 시민들이 서울에 있는 도시를 같이 공유하고 느낄 수 있어야 되는데, 저는 그래서 지난번에 어, 한강을 잇는 여러 가지, 여러 교량이 있습니다만 지금 영동대로 마이스 단지 복합 개발을 하고 있는 그 즈음에 거기에 어, 뭐 넓이가 한 십 미터 정도 되는 보행 전용 교량을 이렇게 설치해서 한강 위에서 일출과 일몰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고, 거기 뭐 우리나라 뭐 여러 가지 그 엘이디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발달되어 있는데 그 안에서 문화를 체험하고 이렇게 강남북 주민들이 소통, 드나들 수 있는 이런 것 자체가 예, 강남북의 균형의 출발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지난번에 토론회도 하고 제가 제안한 바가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그렇죠. 음.
저는
어, 그 다리가 만약에 정말 생기면 뭐 관광의 명소가 또 될 수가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한강이 얼마나 세계적으로 유명한, 맑고 유명한 그 강 위에서 일출과 일몰을 볼 수 있다면 얼마나 큰 축복이겠습니까?
네.
관광지이기도 하고.
그렇죠. 저희는 항상 보고 뭐 그냥 오가는 거니까 그냥 한강이 있구나 정도인데 뭐 외국 분들이나 외국 친구가 와서 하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와, 이런 대도시에 이런 큰 강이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멋있는 일이냐라고 해서 저도 한번 다시 한번 한강을 또 생각하는 계기가 됐었거든요.
네네. 네. 예. 예. 네, 네, 네. 언젠가는 그렇게 이루어질 걸로 생각하고 있고, 지금 서울시 의회에서도 강북에 있는 의원님하고 우리가 의원하는 동안 이걸 추진해보자라는 의견을 많이 나누고 있습니다.
네. 네. 서울 시민들이 모두 행복한 날을 만드는 그날까지 저희 메이드인 서울시 모든 이들은 열심히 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고향 남쪽 바다 그 파란 물 눈에 보이네. 그 맨들이.